할렐루야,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하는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주 짧은 말씀인데요. 앞에와 뒤를 연결하면 이렇게 문장이 구성이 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면 때가 이르매 거둔다 라고 오늘 성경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끔 오늘 말씀처럼 낙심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선을 행하되. 언제 그렇게 낙심하게 되냐면 눈앞에 결과가 보이지 않을 때, 또 선을 행하지만 오히려 악으로 돌아올 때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에 대한 깊은 회의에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때가 이르면 선은 거두게 되어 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주관자가 우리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선을 행함을 기억하시고 또 반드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이라는 이 나라의 역사를 봐도 그렇습니다. 천년 전에 우리나라, 백 년 전에 우리나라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가장 못 살던 나라에 복음을 심었고 그 눈물 어린 선이 우리에게 이렇게 자유와 또 복음을 가져다 준 것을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하되 오늘 혹시 낙심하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때가 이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선하게 풍성하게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선을 행하되 우리의 삶으로 또 우리의 말로 우리의 마음으로 선을 행하는 것을 멈추지 마시고 오늘 한 사람에게 또 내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선함으로 또 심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선을 행하되 우리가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때가 이르면 거둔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우리가 믿고 바라봄으로 오늘 선 행함을 누군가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또 눈에 보이는 어떤 열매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때가 되실 때 이루게 하신다는 이 말씀을 굳게 믿고 나아가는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